경남도민의 오십 년 숙원 사업인 남부내륙 고속철도. 드디어 꿈이 실현됩니다. 팔만 개의 일자리 창출, 십조 원 생산 유발 효과, 시속 삼백 킬로미터. 빠른 속도만큼 경남의 발전도 빨라집니다. 지역 균형 발전을 이끌 뜨거운 엔진, 남부 내륙 고속철도가 열어갈 완전히 새로운 경남. 경남도민 곁에서 힘차게 출발합니다.
남부내륙 고속철도 사업은 경남 거제에서 경북 김천까지 백팔십칠 점 삼 킬로미터 구간의 철도를 잇는 사업이며 건설 비용만 오조 육천육십사억 원이 투입되는 대형 사업으로 오는 이천이십팔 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남부내륙철도가 완공되면 거제에서 수도권까지 이동시간이 두 시간 삼십 분대로 줄면서 시간 단축은 물론 비용 절감과 관광객 유치 등의 경제적 효과도 크게 기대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국토부에서 발표한 최적 노선 대안 일의 선정에 대해 거제에서는 지역 간의 갈등이 심각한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 짜고 치는 고스톱이라 다 정해놓고 어, 주민설명회를 갖다 한다는 자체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초안 문서 내용에는 노선과 역사 부지 선정의 검토사항으로 경제적, 합리적, 환경 친화적 노선 계획을 수립하기 위해 후보지의 장단점을 평가하여 선정했다고 명시되어 있으나 국토부에서 결론을 내기는 수요와 편의성을 가장 중점으로 선정을 하였다고 합니다. 이천십칠 년 국책기관 한국개발원의 평가서에는 사등면이 대안일 최적지로 선정되었는데 이천이십 년 국토부가 발표한 전략환경영향평가 초안에는 이천십육 년 민간투자사업자의 계획안과 흡사한 노선을 그려 상동을 대안일로 선정한 것에 대해서는 합리적 의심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고속철도 건설의 최고의 장점은 직선철로를 만들어 안전하게 최단 시간으로 이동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통영시 장물리 곡선 철로에 이어 굳이 갈고리 형태의 곡선 철로까지 만들어 사등면보다 구 점 팔 킬로미터나 노선을 연장하였습니다. 상동 구간은 급속선 철로 때문에 고속버스보다 못한 속력으로 운행해야 될 것이며 육천삼백사십억 원이나 더 많은 국비를 투자해서 저속 기차로 오에서 십 분을 더 타고 가는 형국입니다. 막대한 국비 낭비가 되며 경제성 원칙에도 맞지 않습니다. 또한 사등면에 대해서 경상남도가 국가산단 예정부지와 별개의 거제역 대상지를 지정하여 이천십육 년 이월 이십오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일일까지 육 년간 토지거래 계약에 관한 허가구역으로 묶어놓은 부지가 있음을 반드시 감안해야 하며, 대안일 노선에는 사등면 광리 마을의 돌미역 군락 해역의 중심부에 철교를 설치해야 하므로 국가 중요 어업유산이 사라지고 인근 주민들의 생업이 상실될 위기에 처하여 노선 변경이 불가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역세권 개발 면을 볼 때 사등면이 좌우로 넓은 농경지와 임야가 펼쳐져 있어서 확장성이 월등함에도 불구하고 협소한 신시가지 상동을 최적지로 선정한 것은 매우 불합리합니다. 그리고 노선이 연장됨에 따라 둔덕면, 거제면, 거제의 명산, 계룡산을 뚫어 관통하므로 환경 훼손도 비교할 수 없게 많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이므로 거제역의 최적 대안일은 마땅히 사등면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국토부가 상동의 장점으로 평가하는 수요와 편의성 면을 살펴보자면 케이티엑스는 지역민이 이용하는 지하철이 아니라 거제 전역의 시민과 관광 또는 업무를 위해 거제를 찾는 불특정 다수가 교통수단으로 이용할 고속철이라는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도 통계에 거제를 다녀간 관광인구는 칠백만 명이며 이천이십팔 년 케이티엑스가 개통되면 천만 명 이상으로 대폭 늘어날 것이고 관광 이용객이 지배적일 것이라 예상됩니다. 관내 관광명소를 볼 때 사등면이 거리로도 인접하고 국도 십사 호선이 사등면에서 장평 구간으로 육 차선도 개통될 것이므로 교통 상황은 훨씬 원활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거제 지역민의 이용면에서도 사등이 외곽이라고는 하나 인근 중심 시가지와 오에서 십 분 거리로 인접해 있으며 상동 이용객 또한 차량으로 십 분 이내로 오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이에 반해 상동은 이미 아파트 단지가 숲을 이루어 인구 밀집 지역이며 교통혼잡 구역으로 출퇴근길을 둘러보면 교통정체가 심각한 지경입니다. 그런데 역사마저 들어가게 된다면 교통 혼잡은 더 가중되어 일대가 교통지옥으로 변하게 될 것은 자명합니다. 계획도시가 아니므로 생활도로 특성상 협소한 가운데 관광객 수요 및 접근성 한계에 봉착하게 될 것입니다. 상동은 혼잡을 유발하는 역사가 아닌 안전을 기반으로 교통 혼잡을 해소해줄 시설 확충이 절실한 지역입니다. 사등에 비해 상동 인구가 많아 이용의 편리성이 유리하다 할지 모르겠으나 도심의 과밀 신호체계 상황을 감안하면 주민들의 편의성은 큰 차이가 없다고 보여집니다. 사등면의 입지 여건이 여러 측면으로 월등한 장점은 고려하지 않고 대동소이한 한 가지 조건을 들어 상동을 선정한다는 것은 대단히 불합리한 일입니다. 또한 상동은 지하 터널 구간 공사 시 아파트 밀집 지역 및 교육시설에 인접하여 안정성 확보가 절실하고 공사시는 물론 운행 시 진동에 따른 균열과 소음 발생으로 인해 삶의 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으며 민원 소지가 매우 높습니다. 그러나 사등면의 부지는 장기간 개발 제한 구역으로 지정된 임야와 농경지가 대부분이라 부지 매입도 쉬울 것이며 외곽이라 민원 소지도 비교할 수 없게 적습니다. 환경보호 측면으로 볼 때도 상동 일대 고현천은 고현 시민들의 힐링 지역으로 산책과 자연생태환경보호 일 급 지역이며 생태환경보호 도시로 고현천을 따라 방음벽 담장 울타리가 형성되면 도시미관 및 생활환경이 매우 저하될 것입니다. 고현천 중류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이곳은 우기시 고현천 상류와 상문동 용산 소하천의 합류지역으로 고현항의 만수시 수량이 증가하여 고현천 하류의 범람이 발생하며 때마다 상습적 침수지역으로 고민해야 할 문제점이 아주 많아 보입니다. 우리 거제시의 케이티엑스 역사 문제는 지역 유치 경쟁이 아닌 거제의 미래를 위해 가장 적합한 장소가 어디인지 가리는 문제로 접근해야 합니다. 케이티엑스 거제 종착역에 대해 단순한 인력수송 수단으로만 생각해서는 안 되며 설령 인력 수송용이라 하여도 이용객은 주민들보다 관광객이 지배적일 것입니다. 현재 경남도청에서 남부내륙철도를 연계한 그랜드 비전 추진 내용으로도 경제 활성화와 국가균형 발전 차원에서 지역산업을 뒷받침하는 철도 인프라 확충, 역세권 활성화를 통해 성장 거점을 육성하여 경남 전체의 발전과 거제시의 미래를 펼칠 역사부지의 선정은 참으로 중차대합니다. 김천거제 간 남부내륙철도 사업은 국가균형 발전을 기반으로 예타면제를 한 국책사업이며 대한민국 최초로 섬에 지어지는 역사인 만큼 확 트인 바다 조망 경관을 주제로 한 거제의 랜드마크로 관광 상품화해야 합니다. 지역의 특성을 개발하여 여타 역사와는 차별화하는 것이 경쟁력이며 중장기적 관점으로 우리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최초의 역사를 추구하여야 합니다. 사등면은 상동에 비하여 경제적, 합리적, 환경 친화적이며 확장성 또한 우수하여 많은 여건이 월등하며 미래 산업까지 펼칠 수 있는 최적지임을 면밀히 잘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거제의 미래 백년 대계를 고려하고 나아가 경상남도의 발전, 더 나아가 국가균형 발전을 위한 지역 여건에 가장 부합하는 거제 역사 부지가 선정되길 간절히 염원합니다.